안녕하십니까, 늑대형입니다. 오랜만에 뵙죠? 오늘은 블랙박스 기존에 있던 거를 빼고 이제 새로운 블랙박스 하나 달아드리려고 합니다. 달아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저 거치대를 안 가져와가지고 좀 손으로 잡고 있는데 양해 좀 해주시고, 이 차량 보시면은 블랙박스가 달려 있어요. 달려 있는데 요거 일단 제가 이것도 한 삼 년 전인가 오 년 전에 제가 달아드렸던 건데 고장이 났다 해가지고 요거 탈거 먼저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선을 당연히 빼야겠죠? 기본적인 건 선 다 빼고, 선 보시면 기본적으로 대부분 다 요 안쪽에 꼽혀 있을 거예요. 이 안쪽에 꼽혀 있는데 당기면 쭉쭉 빠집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선들은 이렇게 쭉 빼면은 뒤로 갈 거예요. 근데 이거 굳이 비필요한 탈거할 필요 없어요. 그냥 거의 다 선을 이렇게 꼽아놨을 거기 때문에 뒤로 당기면 빠집니다. 뒤쪽 문 열어서 외드스트립 내리면 똑같이 가겠죠. 아, 그리고 요 후방 카메라든 전방 카메라든 이렇게 뒤에 찍찍이 있잖아요. 이 찍찍이는 기왕이면은 그냥 붙이지 말고 라이터로 좀 달군 다음에 붙이는 게 좋아요. 너무 세게 말고 살살 지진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고 붙이면 한결 잘 붙습니다. 오래 가고요. 센터 맞춰서 적당히 맞춰서 붙여주고요. 일단 블랙박스부터 떼볼게요. 이걸 떼시려면 그냥 떼면은 썬팅이 찢어집니다. 이거 제가 예전에 블랙박스 사업은 아니고 잠깐 회사에서 몇 개 좀 팔고 달아주고 했는데 그중에 한 대 이거 그냥 뜯다가 찢어졌어요. 사실 열풍기가 좋은데 집에 열풍기 같은 게 없잖아요, 잘. 이거 라이터 같은 걸로, 이건 좀 터본데 원래 이거 말고 그냥 라이터로 좀 찢어줘야 돼요. 직접 찢지 말고 이게 좀 겉에서 조금 달군다는 느낌? 썬팅이 직접 찢으면 찢어집니다. 따뜻하게 데핀다는 느낌으로 살살 주변에 한번 달가주세요. 이렇게 달궜으면 조금 수월할 거예요, 떼는 게. 혹시나 떼더라도 썬팅지 안 찢어지게 살살. 아, 아, 뜯겼네요. 남은 거는 어차피 손톱으로 뜯으시거나 대충 뜯은 다음에 스티커 제거제 같은 게 있어요. 그걸 뜯으시면 조금 나아요. 아, 그리고 앞쪽에서 말씀드렸던 마이너스는 T렌치로 뽑으면 되는데요. 굳이 이거 말고 그냥, 어, 펜치나 다른 거 상관없어요. 이렇게 걸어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빼고 잡아 당기시면 될 것 같아요. 안 되네.
아, 요즘 차들은 그냥 이렇게 말고 잡 뽑는 그게 있을 거예요. 플라스틱 있는데 저 펜트로 뽑을게요. 뽑아주고 뽑아줍니다. 자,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. 노란색은 이쪽에 꼽고 빨간색 이쪽에 꼽았잖아요. 보시면, 자, 노란색부터 볼게요. 노란색이 어디 위치냐? 왼쪽에서 세 번째죠. 보시면 시가 라이터예요. 왜 시가 라이터냐면, 자, 볼게요. 에이씨씨 보시면 노란색이 에이씨씨라 돼 있죠. 에이씨씨가 시가 라이트, 시가 잭인 이유는 이제 시동을 걸어야 시동이 들어온다. 그러니까 시동 key on을 해야 시가잭이 들어오겠죠. 빨간색은 뭐냐? 빨간색은 가운데 세 번째 보시면 비상등 돼 있죠. 비상등이란 건 이제 key on을 안 해도, 우리 그냥 일반적 옛날 차 생각하시면 그냥 문 열고 들어가서 비상등 눌러도 비상등 켜지죠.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주차 영상을 찍을 때 key on이 되지 않아도 전기가 들어가는 곳, 그러니까 비상등에 꼽은 거예요. 굳이 비상등 말고 다른 데 찾을 게 있긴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좀 옛날 차다 보니까 딱히 꼽을 데가 없어서 이렇게 꼽아놨는데, 음, 아마 시가 라이터 말고 딴 걸 대체하려면 오디오나 시계 요걸로 될 거예요. 일단 제가 영상을 좀 찍기가 힘들어서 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좀 안 됐고요. 아, 손 삐져나왔네. 네, 일단은 다 됐습니다. 한 삼십 분 정도 걸렸고요. 기존 거 떼내고 하는데, 근데 기존 게 없었으면 조금 더 빨리 했을 것 같아요. 빨리 한다 중요한 건 아닌데 아직 고정은 안 했고 선만 연결해 놨고요. 일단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실시간 영상 보면은 후방도 나오고, 이렇게 보시면서 후방 카메라 조정을 해주시고 이렇게 화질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꽉 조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음. 요새는 블랙박스 다는 것도 사실 기술이라고 하기 좀 뭐해요. 일반인들도 조금만 배우면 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쉽습니다. 근데 제 경험상 삼성차, 삼성 거죠? 르노 삼성. 국산차 중에서 삼성차가 조금 어렵더라고요. 어렵다기보다는 어, 하다가 좀 쇼트가 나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몇 번 경험이 있네요. 일단은 쉬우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해서 블랙박스 영상을 마치겠고요. 저 말고도 검색하시면 되니까 한번 직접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